인덕션은 가스레인지 대비 약 세 배, 하이라이트 대비 약 두 배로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어 요리 시간도 절약되고 화력이 강한 만큼 요리도 맛있게 됩니다. 또한 가스레인지는 청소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인덕션은 그냥 평면 세라믹 글래스이기 때문에 잘 닦아주기만 하면 돼서 청소가 매우 간편합니다. 가스레인지와 하이라이트는 직접 열을 발생시키는 조리기구이기 때문에 화재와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덕션은 열로 가열하는 것이 아니라 용기에 열을 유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실수로 작동시키는 경우가 생겨도 화상의 위험이 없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대부분 인덕션을 많이 구매하십니다. 오늘은 LG전자의 인덕션 제품 구매 가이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에서는 삼 구 인덕션만 오십일 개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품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기능 차이에 따라 소비자가 선호하는 대표 모델 세 가지를 선별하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별 가격과 차이점을 표로 표시했으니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참고로 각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모델명 끝에 A가 붙는 십오 센티미터 케이스, C가 붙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케이스가 포함된 freestanding 모델명으로 인덕, 인덕션은 동일한 제품입니다. LG 인덕션 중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세 가지 모델입니다. 각 모델의 장점이 뚜렷한데요. 먼저 LG 인덕션은 모델별 기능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차이점은 모든 화구에 터보 모드가 적용되어 있느냐, 아니면 메인 화구에만 터보 모드가 적용되어 있느냐 차이가 있습니다. 어차피 메인 화구는 세 가지 모델 모두가 터보 적용되어서 삼천사백 와트 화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사용에서 큰 차이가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인테리어 디자인이 중요해서 오브제 컬렉션 화이트 인덕션이 필요하시면 BEI 삼 더블유 더블유 큐 엘 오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Frameless 디자인으로 군더더기가 없는 아름다운 디자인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다이빙 인테리어가 유행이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맞추어 각광을 받고 있는 오브제 컬렉션 인덕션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모델이 필요, 필요하시면 BEI 삼 지큐유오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 모델 중 유일하게 전 화구에 터보 모드가 적용되어 있어서 기능적으로는 가장 우수합니다. 상판도 프랑스 유수의 기업인 유로케라 세라믹을 적용해서 디자인과 내구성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가격도 가장 저렴한 육십만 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상판에 스크래치가 잘 안 나고 오래 사용해도 깨끗한 제품, 즉 내구성이 정말 중요, 중요하다. 그리고 엣지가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어서 청소 용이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독일 쇼트사의 미라듀어 글라스가 적용된 BEI 삼 엠큐오 모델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미라듀어 글라스는 일반 세라믹 글라스 대비 모래로 인한 긁힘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연마성 스폰지로 인한 긁힘은 칠십 퍼센트 이상 방지해주는 스크래치에 우수한 세라믹입니다. 이 세 가지 제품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인덕션은 원래 전, 전용 용기를 사용해야 효율이 좋습니다. 그런데 엘지는 일반 저효율 용기도 가스레인지 대비 이 점 삼 배 빠른 속도로 조리할 수 있도록 쿼드 인버터 방식과 이중 코일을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국내 제조사 중에서는 에너지 효율이 가장 높은 것도 역시 특징입니다. 엘지는 일 년 전기료가 다른 등매 제조사의 사십만 원 대비 삼십만 원으로 약 십만 원 저렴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타 브랜드보다 유지 비용이 우수합니다. 총 이십일 종의 안전장치로 국내 최대의 안전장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일이 발열되지 않도록, 그리고 핵심 부속에서 발열을 제어, 제어해주는 기술, 그리고 발열이 발생했을 때 자체적으로 인덕션을 조절해주는 기능 등 다양한 기술들을 적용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계적으로도 분리벽 코일과 내열 코일 등을 적용하는 안전한 설계를 자랑합니다. 정리를 하면 LG 인덕션은 다른 등매 제조사보다 스펙 대비 제품의 가격이 약간이나마 비싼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품의 안전성이 높고 국내 생산하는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유지 비용도 적게 들어가는 점에서 비싼 가격을 지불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인덕션인데 설치가 걱정이실 겁니다. 특히 기존의 오븐이나 가스레인지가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걱정이실 텐데요. 엘지 설치 전문기사님이 가스 오븐, 레인지 철거부터 싱크대 상단 타공 및 빌트인 설치까지 정해진 장-, 단자로 정직하게 설치해 주셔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하면 화이트 색상 디자인으로 집안의 인테리어에 맞는 제품을 사-, 찾으신다면 오브제 라인의 BEI 삼 더블유 더블유 큐 엘 오 모델을, 가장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디오스 라인의 BEI 삼 GQUO 모델을, 높은 내구성과 청소 용이성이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쇼트사의 미라듀어 글라스가 적용된 BEI 삼 엠 큐 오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천 제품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돈리티비였습니다.